곡과 키키스, 키키로서의 첫 경주를 여기 많은 관객분들과 엠씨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
우리 키키 멤버 가운데의 막내가 이천십 년생으로 얘기를 들었어요.
아, 이천십 년?
예, 이천십 년생.
네.
만으로 열네 살이라고 들었는데, 우리 키아 양 맞죠?
네, 네, 맞습니다.
어, 경주 오면 꼭 해보고 싶었던 거 있어요, 혹시?
어, 저는 요즘 에스엔에스에서도 엄청 유행 중인 경주 그런 예쁜 한옥 길거리나 황리단길에서 한복 입고 사진을 찍어보는 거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거든요.
아, 네네.
오.
그래서 나중에 이제 언니들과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경험이 꼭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어.
그럼 뭐 나중에 찍는 것도 좋은데 그 이왕 오신 김에 아, 저희가 그 소원 풀어드리겠습니다.
아, 좋아요.
오!
저희 공영방송 한국방송 케이비에스 아니겠습니까? 여기 앞에서 한복을 입었다 생각하고 포즈를 취하시면 저희가 정말 감쪽같이
아, 나중에 방송 나갈 때 한복 입은 것처럼.
아, 방송 나갈 때 배, 배경은 황리단, 이제 의상은 한복, 제일 예쁜 거 고를 수도 있어요. 그럼 여기서 한번 뭐 특집이고 또 여러분들 많이 계시니까 어떤 그 젠지의 포즈를 좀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?
오, 너무 좋습니다.
우리 멤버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희가 또 씨지를 정확히 입혀드려야 되니까
한 포즈 한복을 입었다 치고
한 포즈로 한 오 분 정도 자세를 취해주시면 저희가 씨지를 서로 간격 좀 주시고.
요, 오, 네.
좋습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찰칵 세 번 갈게요. 하나 둘 셋 찰칵. 하나 둘 셋 찰칵. 하나 둘 셋 찰칵. 좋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. 아유 좋아요.
방송 나갈 때 감쪽같이 나갈 거예요.
자, 저희가 정말 예쁜 한복 씨지로 착착착착 입혀드릴게요. 예. 이렇게 손 풀어야죠. 뭐 바쁜데 어떻게.
사실 경주하면 우리나라에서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특히나 이제 또 최근에는 이제 젊은 세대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관광지인데요.
그렇죠.
조째즈 씨가 평소에 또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들었어요.
그렇죠. 뭐 사실상 거의 여행 유튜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여행을 좋아하는데요. 또 제가 고향이 부산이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주를 너무 많이 제가 방문을 했었죠. 네. 너무 좋은 여행지이기도 하고 너무 아름다운 곳이니까요.
음.
네.
자, 그러면 뭐 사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워낙 이 경주라는 도시 자체가 인기가 많아서 어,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다고 하는데, 뭐 우리나라 사람 말고 어, 해외 관광객에게 추천할 만한 또 장소가 있다면 여행 코스?
어, 제가 또 이제 불후의 명곡의 슈퍼루키 아니겠습니까?
슈퍼루키죠.
그래서 또 사전 조사를 또 열심히 한번 해봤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에이펙 정상회의가